오늘 당신은 무엇을 생각하나요? 2000년 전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. 그리고 구약 성경의 수백 가지의 예언을 일생 동안 모두 이루셨습니다. 이사야 53장의 예언대로 우리 대신 죽으셨고 예언대로 부활하셨습니다.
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또 오신 것처럼 나 자체도 예수님께 선물로 드려지는 그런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다.
그래, 내가 무언가 완성하지 않아도 되는 예수님. 나는 그냥 나로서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니까.
내 애도 아닌 예수님을 30년 동안 키울 수 있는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내 안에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기쁨을 나도 찾아 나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, 이거 아닙니다, 예수님. 내가 기다리던 예수님은 예수님이 하고 나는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아기 예수님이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. 내가 아기잖아. 니네들이 나를 돌봐야 되고 나를 돌보면서 생명을 돌보는 연습을 하고 그것만이 가장 귀중하고 소중하고 숭고한 가치. 기다리건 오는 게 아니고 너네들이 만들어가는 거야.
오늘은 그분을 생각하는 날입니다. 우리의 진정한 주인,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그분이 오늘 원하시는 선물은 딱 하나, 바로 당신입니다. 이 땅에 다녀가신 전능하신 하나님, 예수 그리스도. 이분이 성탄절의 진짜 주인공입니다.